어제 사건 이후로 계속 정신이 안 돌아왔어. 그래서 일이 많이 지체됐지. 당신이 날 찾아오다니 사실 좀 의외야. FIC 특수수감자라. 생각했던 것보다 더 패기 있어. 꼭 기사 같아.
대범하시군요. 수감자를 방에 들여 대화할 생각을 하다니. 제게 오염될 수도 있는데 두렵지 않으세요?
수감자들은 강인해. 그래서 안심이 되지. 게다가 당신은 날 몇 번이나 구해줬어. 임무 수행에 있어서 흠잡을 데가 없으니 당신을 존중하고 고마워하는 게 맞겠지? 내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동안 누가 불쾌하게 하진 않았나 걱정이네. 책임자한테 잘 얘기할게.
신경 쓸 것 없어요. 이곳을 떠날 생각은 없으신가요? 암살자 중에는 수감자도 있고 비정상적인 괴물도 있어요. 여긴 너무 위험해요. 낙원으로 돌아가야 해요.
생각해볼게. 결정을 내리기 전까지 당신들이 잘 지켜주리라 믿어.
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보안관들을 믿는 건가요?
그들은 과분한 일을 겪었어. 그런데도 최선을 다하고 있지. 이 꽃들을 봐. 내가 꽃을 좋아한다는 말을 듣고 꽃을 이렇게 많이 가져다 줬어. 그것도 매일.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라고 말이야.
당신이 낙원 사람이라서 그렇겠죠.
내가 낙원 사람이긴 하지만 나 자신이 낙원을 의미하지는 않아. 습격만 아니었으면 난 그냥 여기에서 지내는 평범한 신성 주민이지. 낙원은 외부에서 상상하는 모습과 많이 달라. 세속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지. 사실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해도 돼.
실례했네요. 제 말은 적이 여기까지 찾아왔으니 보안을 더 철저히 해야 한다는 뜻이었어요. 제가 별장에 들어올 수 있게 허락해주세요. 안전상 위험 요소를 전부 확인할 수 있도록요. 이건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제가 보호해드리죠.
별장에 들어올 수 있게 되면 일이 조금 더 수월해지려나?
물론이죠.
좋아. 낙원 대리인에게 허가를 요청하지. 블루레인이 내리기까지 이틀 조금 안 되게 남았으니까 최대한 그 전까지 허가 받을게. 그런데 그렇게 되면 당신이 더 직접적인 위험에 직면하게 될 거야. 테러범은 아주 강력해. 날 죽이려는 의지도 아주 확고하고. 정말로 날 보호하고 싶은 거야?
FAC의 이름을 걸고요.
그래? 고맙네. 나도 최선을 다할게. 시국이 변하고 있어. 나는 나 자신을 지킬 능력이 없지. 당신이 와줘서 고마워.
별 말씀을요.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05257885가 뭔지 아십니까?
필요하면 그것도 같이 대리인에게 물어볼게.
아니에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제가 지켜드릴게요. 그게 제가 맡은 일입니다. 낙원의 귀한 분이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